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신해년, 신해년이죠. 돼지띠 어, 여성분이십니다. 오십 세, 나이 오십입니다. 어, 검정색이 많습니다. 검정색이 많아요. 이게 어, 식신, 식신이죠. 식신, 상관, 식상이 많은 사주입니다. 금생수에서 어, 뭐 이런 거 보면 어떤 사람은 뭐 물에 빠져 죽는 사주니 뭐, 뭐 어려운 사주니 뭐, 뭐 이상한 얘기가 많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명리를 하시는 분이나 사주를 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 어, 입단속을 좀 해야 돼요. 그 말을 그러니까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죠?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말을 함부로 하는 거는 어, 어쩌면은 상처를 주지 않겠느냐, 그죠? 그래서 명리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 미래를 내다보면서 그것에 희망을 주는 학문이 사실 명리학이지 않겠느냐. 그리고 뭐 글자 몇 자 좀 배웠다고 해서 마치 자기 자신이 신인 것처럼 그 사람의 운명이 이렇고 저렇고 판단하는 것도 사실 문제가 있습니다. 저도 뭐 물론 뭐 마찬가지긴 하지만은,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가급적이면은, 어, 어려운 얘기 그리고 절망적인 얘기는 좀 피해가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일단 사실 그 얘기를 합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는 무재사주라고 그러죠. 재물이 없다라고 일단 이야기합니다. 자, 음과 양은 골고루 균형이 돼 있으니 음양의 조화는 나쁘지 않다. 그렇죠? 지지를 보면 전부 다 다 양입니다. 지지는 양, 천간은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 이분은 양의 기운이 내면에 가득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단지 겉으로 볼 때는 조금 여리여리하게 보이지 않겠느냐 일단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어, 조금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어렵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하늘이 어둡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서 목이 없습니다. 목은 이분한테는 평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의 평화, 어, 안정감이 좀 떨어진다, 쉴 곳이 없다, 멀쩡해 버리면 그런 식이 되겠죠. 자, 그런데 그런데 어, 지장간 아시잖아요. 그렇죠? 여기 다 여기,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게 지장간입니다. 해수는 무갑임, 요렇게 해수 안에 어, 무토, 갑목, 임수 이렇게 해서 천간에, 그렇죠? 어, 천간에 세 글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사는 무경병, 그죠? 마찬가지로 무갑인, 무갑. 그러면 이분한테는 목이 있어요, 없어요? 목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세 개씩이나 있네. 보면 사실 겉으로 보일 때는 무재사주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내면에는 재물의 흐름이 있다. 이분은 그래도 돈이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 같다 일단 얘기를 합니다. 단지 밑에 있다 보니 이 재물을 끌어올리기가 조금 어렵지 않겠느냐 일단 이야기를 하는 거죠. 겉으로 볼 때는 돈이 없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내면은 사실 그렇지도 않다 일단 이야기를 합니다. 금생수하니 자식이 여럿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자식이 여럿 있다라는 거는 어, 어쩌면은 어쩌면은 어, 활동력이 또 많다. 그렇죠? 아이들 때문에 힘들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일단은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분은 어, 신해일주, 그죠? 신해일주예요. 신해일주 사실 어, 하얀 돼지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하얀 돼지의 의미는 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어, 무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녀의 사주, 그렇죠? 어, 칼이죠. 칼춤 추는 돼지. <laughs> 좀 얘기가 좀 이상합니다만은 칼춤 추는 돼지. 에, 이게 칼을 쥐고 태어났다랍니다. 옛날에는 이게 옛날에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어, 무녀들이 무녀들이 어, 하늘에 대해서 이제 그 제사를 지내잖아요. 제사를 지내는데 그것이 이제 음악하고 춤하고 같이 연결이 돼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흘러 내려오면서 춤과 음악은 어, 우리들의 어쩌면 마음을 다스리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신해일주는 대개 보면은 어, 기생팔자라고 또 사실 이야기를 해요. 조금 음, 음악에 관련이 돼 있지 않겠느냐? 일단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신해일주. 그러면서 욕지, 욕지에 알려져 있으니 어, 다 욕지죠. 뭐 화려하게 살고 싶어하는 욕망은 있겠다 일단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또 다 지살이에요. 다 움직인다. 가만히 있지 않고 돌아다닐 수 있는 어, 고향을 떠나서 돌아다닐 수 있는 어떤 그런 영향도 있겠다 일단 이야기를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분 어때요? 월에, 월에 사화가 있습니다. 사화. 사화는 경금 있죠? 경금에다가 신금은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신금들은 굉장히 강성이다라고 일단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예리한 사람이죠. 어쩌면 뭐 무서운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날카롭고. 그러면서 기토, 여긴 또 기토가 또 사실 조금 그렇습니다. 기토는 어때요? 사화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뭐 격국으로 따지고 본다면은 이분은 어때요? 편인격입니다. 편인. 근데 기토가 가능하면 무토면 좋지 않았겠느냐 일단 그것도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분은 어, 학교랑 연관이 됐을 것 같죠? 왜? 토, 공부, 인성이 옆에 있으니 어쩌면은 어, 늦게까지 공부를 하시는 분도 같다 일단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물기가 많으면은, 습, 습기가 많으면은, 아, 신기를 받기가 사실 조금 어려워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 굉장히 예민한 게 있습니다. 굉장히 예리하고, 금을 물로 씻으니, 금을 물로 씻으니 예리한 게 있다 일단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어, 대운에서 보면은, 그쵸? 대운에서 보면은, 어, 우선 마흔세 살 무술대운입니다. 이 무술대운, 무술대운이 조금 복잡하지 않겠느냐 일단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어, 여기 한번 이제 죽을 사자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죽을 사자에 아마 이 무술대운이 같이 연결이 되지 않았냐 일단 생각을 하면 어렵습니다. 그죠? 어렵습니다. 무술은 무게합입니다. 그렇죠? 무게합. 나를 씻어주는 물이, 뭐 밑에는 물이 있지만 사실 하늘에, 하늘에 나를 씻어주는 물이 나에게 사라졌다. 왜? 여름철에는 물이 좋습니다. 겨울철에야, 겨울철에야 물은 나에게 차가운 것이긴 하지만은 여름철에는 물이 나에게 좋은데 무토가 들어오면서 계수를, 아, 그러니까 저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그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비가 그치면 좋을 것도 같지만은 사실 이 시기에는 답답함에 있을 거다 일단 이야기합니다. 왜? 내 에너지를 풀어내지를 못하니까. 그죠? 그러면서 여름철에 먼지가 풀풀 날리는 어떤 그런 모습이다 일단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또 뭐가 들어왔어요? 돼지가 들어왔습니다. 참, 개, 멍멍 짖는 개죠. 무술, 황구죠. 개가 들어오면서 이 판을 좀 어지럽히는 형상이 됐다. 그렇죠? 문서, 문서입니다. 문서상에 어려움이 좀 있었다. 일단 이야기입니다. 개, 무술해, 뭐 라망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개가 나타나서 이 돼지들을 우르르 몰고 다니는 겁니다. 일로와 절로 막 끌고 다니는 거죠. 그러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정신이 혼미해질 수도 있겠다 일단 생각은 합니다. 자, 이분 언제부터 괜찮아질라나요? 오십삼 세입니다. 기토. 그렇죠? 기토. 기토는 사실 흙탕물이기도 얘기는 하지만 사실 여기 기본적으로 갑목 있지 않습니까? 갑기 합해가지고 일단은 그 흙탕물을 어, 묶어놨다라고 일단 이야기는 합니다. 또 기회 자체도 또 뭐냐면은 요 시기에는 제가 봤을 때 뭔가 공부를 또 열심히 하지 않겠느냐 일단 이야기합니다. 이 공부 신기가 있으니까, <laughs> 신기가 있으니까 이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일단 생각은 합니다. 오십삼 세 어쩌면 집중을 해서 하다 보면은 육십삼 세 뭐 그러면은 요 시기에 사람들이 나에게 돈을 갖다 바치는 형상도 되지 않겠느냐 일단 생각합니다. 육십삼 세 경금. 경금은 경자 하얀쥐는 뭐 제법 많은 돈을 가져다 주는 형태도 되네요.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육십삼 세.
어, 요 앞에는 좀 고생을 하신 것 같아요. 뭐 서른셋부터 마흔셋 요 시기에는 하늘에 큰 재물이 떴으니, 아니죠? 저 재물이 아니라 <laughs> 요때는 뭐죠? 사업을 했다. 근데 유, 유가 녹지잖아요. 유에서 재물이 많이 돌아 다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별관 뭐 여튼 간에 뭐 큰 돈을 만졌을 것이다 일단 생각을 합니다. 요 시기에 큰 돈을 만졌다. 하지만은 마흔셋부터 오십셋 요 십 년 동안에 어, 황구한테 쫓기면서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을 겪었, 겪었지 않았겠느냐. 뭐 아직 사실은 이제 오십이시니까, 나이 오십이시니까 아직 이, 삼 년 정도 조금 더 고생할 수밖에 없지 않겠나 일단 생각을 합니다. 올해가 경자년이죠? 경자년이면은 뭐 그래도 뭐 그래도 경자년이면은 뭐 나름대로 뭔가 벗어나는 형상, 숨통을 트이는 형상이 되지 않겠나 일단 생각합니다. 경자년, 신축년, 그렇죠. 신축년은 사유축, 뭐 올해 넘어서면서 전반적으로 좀 풀려나가는 형상이 되겠다. 공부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녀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칼을 들고 춤추는 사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기가 많아요. 사실은 음기가 많은데, 음기가 많은데 사화, 사화 아시죠? 경금에, 경금의 뿌리를 뒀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경금의 뿌리를 뒀기에 굉장히 강렬한, 강렬한, 아, 뒷받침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조금, 조금 답답한 형상이 있다. 왜? 계수가 사라졌기 때문에 무게 합돼서, 어, 그런데 무게 합돼서 화가 되는 거죠. 무게 합, 화가 돼서 합합격이 지금은, 지금은 불로 좀 변해 있습니다. 화기운으로. 아, 그럼 화기운으로 되면은 좋을 것 같기도 하지만은 여름철에는 숨통에 한증막이겠네, 지금은. 여튼간에 요 시기는 좀 넘기고 보자. 아, 그쵸? 아, 명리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아, 내가 지금 어느 시기를 살고 있느냐, 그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 명리다. 이, 어, 이분은 지금 어둠의 터널, 그렇죠? 십 년 어둠의 터널을 지금 지나고 있다. 마흔셋부터 오십셋까지. 어쩌면은 이분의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가 어쩌면은 마흔셋부터 오십셋, 요 십 년이 아니겠느냐, 일단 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런데 그나마도 이제 뭐 다시 털어내면은 오십삼부터는 새롭게 무엇인가를 해나가는 형상이 되겠다, 일단 생각을 합니다. 본격적인 삶은 어쩌면은 육십삼부터 나이 먹고 생, 그렇죠, 생시절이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이분은 욕지를 깔고 앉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화려한 삶을 산다 일단 이야기를 합니다.
뭐 괜찮습니다. 제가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다면은, 아, 어둠의 마음보다 긍정적인 마음. 지금 하늘이 어둡기 때문에 비가 내리고 어둡다 일단 이야기를 합니다. 좀 물이 많아요. 그렇죠? 물이 많아요. 자, 뭐, 하, 여하튼 간에 삶은, 어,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래도 뭐 참 다행이죠. 요 시기 넘어가고 하다 보면은, 어, 좋은 그림이 그려진다. 일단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건승을 빕니다. 감사합니다.